전투사관학교구를 사서 좀 더 얻으셈. 응? 현질로 구를 얻... 아, 아니다. 보자. 응? 백육십 개. 나 사십 개 있나? 잠깐만. 방금 실수로 썼는데. 아, 씨발. 아. 아니, 아까 실수로 저, 이거 봐, 이거 사가지고, 씨. 이거 사가지고 칠십오 원짜리 하나 샀어. 아. 병신인가? 이거 개들 치면서 아까 소, 손나 박하나 이지랄 하면서 샀는데. 하... 현질이열 꺼지시고요. 현금을 더 챙겨야죠. 병신짓에는 현금이 따르는 법인가? 그럼 지금 보자. 백팔십 개가 부족한 거잖아. 그러면 백육십 개하고 이십 개 주나? 열여섯 개? 이 씨발놈들이. <laughs> 야, 제발 네 개 있어라. 진짜 제발. 세 개야, 씨발! 와! 와, 세 개야! 와! <laughs> 와! 야, 이천백구십구, 이거 실화야? 이천백구십구?